제임스 아서 레이는 천구백오십칠 년생으로 미국의 자기계발 강사이자 동기부여 전문가로 활동했습니다. 그는 책과 영화 시크릿에 참여한 작가 중 한 사람이었고 오프라 윈프리 쇼에 출연하면서 유명세를 얻은 사람이었는데요. 제임스 레이의 주장에 따르면 그는 어린 시절 무척 가난했지만 대학을 중퇴하고 회사에서 영업관리자로 일하다가 자기계발 서적을 읽은 후 스스로 자아 실현을 위해서 노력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집트, 페루, 아마존 등을 돌아다니면서 각종 자아 실현 방법을 탐구했고 그 과정에서 본인이 체득한 깨달음을 사람들에게 강연으로 가르쳐 주었죠. 특히 그는 자기계발 강사로 활동하며 억만장자 대열에 올랐던 사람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제임스 레이가 성공한 비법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는 그런 사람들을 상대로 천삼백 달러, 한화 약 백오십만 원에 달하는 자기계발 캠프를 열었습니다. 그러다가 제임스 레이는 이천구 년 시월 애리조나 사막에서 좀 더 특별한 오 일간의 캠프를 개최했는데요. 무려 참가비가 구천칠백 달러, 한화 약 천만 원에 달하는 금액으로 그동안 제임스가 열었던 자기계발 코스를 모두 수강한 사람만이 참가할 수 있었습니다. 커비와 브랜디는 제임스의 캠프에 참가한 사람들 중 하나였습니다. 두 사람은 제임스 레이의 카리스마 넘치는 연설에 매료되었고 현재 만족스럽지 않은 자신들의 삶도 바뀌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의 강연을 모두 찾아들었죠. 그리고 애리조나 사막에서 열리는 오 일간의 캠프에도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돈을 낸다고 아무나 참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서 좀 더 특별하게 여겨졌고 특히 커비는 그동안 모은 저축액을 모두 투자해서 참가를 했습니다. 커비와 브랜디는 그래서 이천구 년 시월 애리조나주 세도나 사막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캠프 첫 번째 일정으로 강당에 다 함께 모였는데요. 브랜디는 처음부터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임스 레이의 직원들이 가위를 들고 돌아다녔기 때문이죠. 앞으로 변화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준다는 의미에서 머리카락을 자르라고 요구했습니다. 커비와 브랜디를 포함한 캠프 참가자들은 갑작스러운 요구사항에 모두들 당혹스러워했죠. 자르지 않겠다고 거절한 사람들은 외모에 너무 집착하고 신경 쓴다며 비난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오십육 명의 참가자 중 절반 이상인 사십 명의 참가자들이 머리를 깎았습니다. 그 이후로는 신체적 정신적 한계를 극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었는데요. 뜨거운 바닥을 맨발로 걷거나 나무 판자를 격파하기도 했죠. 그리고 제임스 레이가 만들어낸 게임인 사무라이 게임을 했습니다. 그는 참가자들에게 자신이 신이라고 말했고 흰색 가운을 입은 제임스 레이가 죽으라고 말한 사람은 몇 시간이고 꼼짝 않고 가만히 누워 있어야 하는 게임이었죠. 모든 프로그램이 끝난 후 자정이 되자 참가자들은 사막 한가운데에 동그란 원이 그려진 땅으로 안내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원 밖으로 나와선 안 된다는 지시사항을 들었죠. 참가자들은 서른여섯 시간 넘게 음식과 물도 마시지 못하고 지냈고 아침이 되어서야 숙소로 돌아와서 아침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월 팔일 참가자들은 마침내 사건이 벌어지는 캠프의 마지막 일정을 하게 됩니다.
사건 당일 제임스 레이는 참가자들을 천막 앞으로 모이게 했습니다. 이번 캠프의 마지막 프로그램이었죠. 뜨거운 돌에 물을 부으면 내부가 열기로 가득 차는 천막이었는데요. 제임스 레이는 원주민들의 의식에 영감을 받았다고 하면서 처음에 경험하면 열기 때문에 마치 죽을 것 같은 기분이 들지만 그 더운 곳을 버티고 나오면 환생을 경험하듯이 새로운 나로 태어난다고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두려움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라면서 이걸 극복하고 나면 이제 살면서 두려운 것이 없어질 거라고 말했죠. 그래서 플라스틱 방수포와 담요로 덮여진 작은 천막에 오십육 명의 참가자들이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완전히 어두웠고 숨쉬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는 동안 제임스 레이는 직원들과 함께 천막 밖에서 뜨거운 돌을 쌓고 물을 부어서 증기가 나오도록 만들었고 십오 분마다 계속 뜨거운 돌을 쌓아 올렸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내부가 점점 더 더워졌고 숨쉬기가 어려워지자 사람들은 소리를 지르거나 심지어는 구토를 하기도 했죠. 그 과정을 겪으면서 브랜디는 마구 울었습니다. 약 한 시간 정도 지났을 때는 의식을 잃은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내부에 돌을 넣기 위해 문이 열렸을 때 브랜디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문 밖으로 뛰쳐나갔는데요. 제임스 레이가 나가면 안 된다고 소리를 질렀지만 브랜디는 무시했습니다. 브랜디 외에도 몇몇 사람들이 나가겠다고 말했지만 제임스 레이는 당신이 이것을 극복할 수 있다고 설득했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시 천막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참가자 중 한 사람은 자신의 옆에 여자가 움직이질 않고 숨을 쉬지 않는 것 같다고 소리를 질렀지만 제임스 레이는 그 말도 무시하고 계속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두 시간째가 되어 이 프로그램이 끝이 났을 때는 천막 내부에서 많은 사람들이 의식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그나마 쓰러지지 않은 사람들이 내부에서 사람들을 질질 끌고 나왔고 그들은 입에 거품을 물고 있거나 구토를 하고 있었죠. 뒤늦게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한 직원들 역시 심폐소생술을 하기 시작했고 캠프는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직원이 구일일에 신고 전화를 해서 구조 요청을 했습니다. 처음에 구급대원들은 머리를 깎은 사람들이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고 사이비 종교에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생각했고 사람들이 천막 안으로 자발적으로 들어간 것이라 생각했는데요. 점차 상황이 심각해지자 경찰들이 출동해서 사건 현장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결국 열아홉 명의 사람들이 병원에 이송되었고 일부는 심부전증을 앓기도 했습니다. 또한 충격적이게도 이 캠프에 참가했던 커비 그리고 제임스라는 남성이 사망했습니다. 리즈라는 참가자는 일주일 넘게 혼수 상태에 있다가 결국 사망했고 부검 결과 사망 원인은 열사병과 장기부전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수사관이 사건 당일 현장에 도착했을 때 제임스 레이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는데요. 그는 사람들이 심폐소생술을 하고 서로 돕는 동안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그저 사람들을 바라만 보고 있다가 구급대원이 도착했을 때 자신의 숙소로 돌아가서 샤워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현장에서 도망쳐 애리조나를 떠났죠. 제임스 레이의 캠프에 참여한 사람들은 대부분 오랜 기간 그의 강연을 들어온 사람들인데 그가 사람들이 병원에 이송되고 아수라장이 된 현장을 전혀 책임지지 않고 그냥 그 자리를 떠났다는 사실에 굉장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임스 레이는 사망 사건이 벌어진 지 일주일이 지나서야 그 캠프에 참여했던 참가자들에게 전화를 했죠. 또한 사망한 커비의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내 인생에서 벌어진 가장 끔찍한 일이라면서 오천 달러, 한화 약 육백만 원을 수표로 보냈습니다. 커비의 유가족들은 터무니없는 금액의 수표를 받고 더욱 모욕적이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원주민들 역시 제임스 레이가 전문 지식 없이 자신들의 의식을 따라했다는 것에 크게 비판하고 반발했습니다. 한편 수사 당국 측은 제임스 레이를 조사하기 시작하면서 그의 이야기 중 몇 가지는 거짓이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그가 세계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원주민 주술사 등을 만나서 의식을 배웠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었죠. 심지어 페루에서 만났다는 주술사는 사실은 여행 가이드였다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또한 어린 시절에 가난했다는 그의 주장 역시 사실이 아니었고 제임스 레이를 알던 지인들은 그가 옷을 꽤 말끔하게 잘 입고 다녔으며 특별히 어려운 가정 형편은 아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외에도 성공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으로 유명한 스티븐 코비의 회사에서 사 년간 일했다고 말했지만 그것 역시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제임스 레이는 애리조나 캠프 외에도 그 전부터 자신이 개최한 캠프에서 몇 가지 사고를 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천오 년에도 똑같이 천막에서 시간을 보내는 의식을 진행하다가 한 남성이 쓰러지는 사건이 있었지만 다행스럽게도 이때는 병원에 입원했다가 회복되었죠. 또한 나무 판자 깨기를 하던 참가자의 손이 골절되는 등의 신체적 부상을 입는 사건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참가자들에게 노숙자 복장을 하고 길거리에서 버티는 프로그램을 진행했었고 콜린이라는 한 여성이 결국 삼 층 발코니에서 뛰어내려 사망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콜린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판결되었죠. 이렇게 크고 작은 사건들이 지속적으로 있어왔지만 제임스 레이는 안전에 대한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은 것이 밝혀졌습니다. 수사 당국 측은 특히 이 사건에서 제임스 레이가 사람들에게 천막 안에 머물도록 강요한 부분이 있는지 집중적으로 조사했는데요. 대부분의 캠프 참여자들은 일단 천막 안에 들어간 것은 자발적이지만 중간에 나가고 싶어 할 때마다 제임스 레이가 거절하거나 설득해서 천막 안에 계속 머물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변화한 모습을 보여주는 캠프이기 때문에 암묵적으로 제임스를 실망시키면 안 된다는 압박감도 있었죠. 결국 제임스 레이는 이천십 년 이월 세 건의 살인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랜 재판 끝에 그는 살인 혐의가 아닌 과실치사 혐의로 이십 개월 징역형을 선고받았고 이천십삼 년 칠월에 석방되었습니다.
제임스 아서 레이는 교도소에서 출소하고 몇 개월 후 다시 강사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커비의 가족들은 제임스 레이가 다시 사건 이후 강연하고 다닌다는 사실을 알고 경악했죠. 그리고 세 명의 사망자가 나온 것에 비해 그가 받은 징역형이 너무 짧다고 비판하였습니다. 커비의 어머니는 성장을 원하는 사람들이 사기꾼으로부터 피해를 받는 것을 막고 앞으로 비슷한 사건이 또다시 발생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단체를 설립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딸 커비가 삶을 긍정적으로 바꾸려 노력했던 사람으로 기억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자기개발은 분명히 삶의 동기부여를 주는 강력한 도구이지만 자신의 딸의 죽음을 사람들이 기억하면서 우리가 믿는 것이 무엇인지 좀 더 조심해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 이후 제임스 레이는 다시 업계로 복귀했으며 책을 출판하고 여전히 워크숍과 세미나 등을 개최하고 있습니다.